<laughs> 대박. 안녕하십니까. 유달탕찜에 드디어 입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탕하고 찜에 완전히 전문점 같습니다.
이모야, 국하고 밥하고
여기는 대박이고요. 와, 내가 살다 살다 그 묵은지 그 뭐야 갈비찜이 이렇게 맛있는 데가 내가 못 봤고요.
국하고 밥하고.
와, 진짜 먹고 싶, 먹어보고 싶었는데 멀리 안 가도 됩니다.
응, 쥐야.
여러분 가까이 오십시오. 또 멀리 계신 분은 출장 하십시오. 제가 또 생선구이 전문점이라 대박입니다. 우와, 유달탕찜. 여기 주차하기도 너무 좋고요. 들어보겠습니다. 자, 주차를 이렇게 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 사방이 주차할 때고요. 근사합니다. 너무너무 근사하고. 자, 들어가 볼게요. 우와, 대박, 대박. 우와.
이거는 목포 조기예요.
네.
이거는 목포 먹갈치.
네.
요거는 이제 고등어는 수입이에요.
아, 그래요.
그 저기 거. 어디 어디 거?
얘기해 주십시오. 와, 진짜.
고등어 어, 이거 고등어 어디 거라고 그랬어? 내가 좀 보고 와야지.
예, 마이크 소리 다 들립니다, 사모님. 와, 대박입니다, 대박. 와, <laughs> 사모님. 인사를 앉아서 하면 안 돼요, 사모님. 와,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진짜, 아니, 아니, 제가 서서 해야 될 맛이고요.
안녕하세요. 네.
우와, 대박입니다. 아까 그 영상 이거 안 나기를 얼마나 잘했는가 몰라. 한번 한번 드셔보십시오.
네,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예, 예, 예.
네.
진짜, 와, 완전히 그냥 뚜껑이 열려버리는 맛이네요.
나, 네.
내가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이거를. 한번 해볼까요, 사모님?
뭐, 아,
이렇게 해서, 뭔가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밥을 이렇게 딱 던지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이렇게.
네.
알겠습니다.
해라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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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드시면 돼요. 연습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와서 식사들 좀 하시면 안 될까요?
회식입니다. 우리 직원님들 마음껏 오셔서, 예, 오셔서 마음껏 드시면 됩니다.
여기 회식인데 오셔요. 좀 먹어주세요.
좀 드셔주십시오.
아유,
세상에나. 알이 뱄네요, 또.
네.
알 밴 또 갈치는 처음입니다. 와. 어쩜 이래요? 아, 소름.
저기 지금 나오는 거예요.
지금 나오는데요.
네.
아유. 이건 간이 조금, 그죠? 심심한데 여기다 찍어서.
네.
아하. 와, 이 맛이다.
음.
아, 아슬 이 맛입니다. 진짜. 너무 맛있고.
아따, 그랬으면 내가 미리 화장도 좀 할 것인데.
네.
아이고. <laughs>
<laughs> <laughs> 사모님 근데 시간을 정했어요 오늘. 그죠? 한 시 넘어서 한 시 반이나 딱 나는 그 시간 맞췄고.
화장, 화장도. 저는 오면은 좀 시간 좀 잡고 음. 언제 나는 다시 하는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왜 그러냐면 그러면 자연스러움이 안 나요.
예.
진실함이.
음, 음.
네네. 그냥 있는 대로. 전판대로. <laughs> 저는 지금 좀. 음. 음. 이런 묵은지는 한번 드셔봐요.
여기다 국물에다요.
와, 전 세계에 없는 그런 맛있는 맛이고요.
이렇게 하고요. 내가 다 드시, 이걸 드시고 밥을 볶아서 술안주 끝내줘요.
세상에.
음.
거기다 밥을 볶은대요, 세상에.
네. 근데 저는 이제 여기다가 비벼, 비벼, 먹, 비벼 먹어요.
와, 최고의 음료의 안주. 음.
이렇게.
삼 년 된 묵은지입니다. 전북 부안, 우리 그, 예?
이도, 이도.
아, 이도라고 있어요.
응. 근데 이제 배추는 해남 거.
아, 아, 예, 예. 아니요. 그다음, 이런 파나.
네. 파는 이도 거.
응.
섬 거.
이것도 그래요.
네. 섬초.
세상에. 음, 역시 다르네.
응.
여기 지역 섬만 맛있는 게 아니고요. 우리 전북 그 부안 이도라고 장난이 아닙니다. 여기 서, 그 해풍 맞아가지고,
네. 진짜 바다 해풍 그대로 맞았어요.
와, 전북 부안까지 안 가도
여기서 오면 드실 수 있어요.
전북의 그 맛집을 여기서 체험할 수 있으니까, 특히 여기 전남 맛집 플러스. 음. 와, 맛있다. 진짜 맛이 달라요, 사장님. 진짜 존경하고.
근데, 음, 반찬이 그때그때 틀린데 와갖고 그때 이도 거 어디 갔냐 그러면 뭐라 온대요.
음. 아, 그때 그때 그러니까 이제 달라지면 다른 반찬을 하기 때문에 없을 수 있어.
응. 응.
네네.
<laughs>
그래서 이제 가정식처럼.
네.
가정식도 계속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때 그때 다르니까.
네.
집밥처럼. 와, 너무너무 맛있네. 사모님 음식 솜씨가 타고난 것 같아요. 음, 언제까지 하실 계획이세요?
저요?
음?
건강한 때까지.
음.
건강을 도와줄 때까지.
아, 건강이 허락할 때까지?
응.
와. 지금 근데 엄청 건강하신 것 같은데?
네. 건강합니다. 이 생선 먹죠.
와.
요런 거 먹죠.
네.
그러니까 건강할 수밖에 없죠.
아, 그래요.
네.
이거 조금 조금씩 먹어볼까요?
네, 드셔보세요.
이제 리뷰를 해줘야 되니까.
네, 다 드셔요.
이건 죽이고요.
다 드시고 가세요.
음. 와.
아, 그러니까 생선을 조금 소금을 많이 안 치셨네, 그냥.
예. 우리는 소금을 안, 많이 안 하고 적당히 하고 이제 이 소스에다 찍어 드시라고.
음. 음.
짜게 안.
와.
요즘엔 짜게 먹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아, 그래요.
예.
와우. 소금 좀 주라면 주기도 하고요.
소금을 안 줘요.
네.
짜니까. 삼삼하게 드셔야지.
음.
근데 이제 주라 하면 할 수 없이 줘요.
<laughs>
근데 소금 주라는 사람은 없어요.
아, 그래요?
예. 아직까지는 소금 주라는 사람은 없어요. <laughs>
<laughs> 그래요? 와. 이, 그러니까 이 천연의 맛이 있잖아요. 이걸 느끼, 느끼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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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손님들, 그죠? 근데 애들이 바닷가에 살아도 이걸 이제 소금을 안 넣으면 이렇게 그렇게 짜질 않아, 애들이.
예, 예.
본체가. 와, 이거는 간간하니 너무 좋은데, 나는 맛이.
이게 맛있죠?
근데 이거 우리가, 음.
이제 이, 이거는 졸일수록 맛있어요.
예.
이거는 그래갖고 이렇게 술안주 굿.
대박이네. 대박, 대박. 진짜. 그러니까 이거랑 같이 생선하고 먹으면 합이 딱 맞을 것 같아.
예.
딱 떨어질 것 같아요.
아, 짱돌이 좀 와서 먹으라면 안 하겠어.
천천히 드시면 된다. 천천히, 천천히 골고루 하나씩 다 드셔봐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이제 시청자님들을 대신 우리가 이제 먹어보면서 홍보를 해야 되니까. 네. 와, 밥도 너무 잘하시고, 맛있어요.
고등어를,
어, 그러니까 특이성, 특성이 있네요. 이 집만의.
예,
우리 유달 탕집만의 특성. 그죠?
고등어 드셔보세요. 고등어 드셔보세요. 자, 고등어를 한번 드셔보세요.
음.
고등어를 드셔보세요.
고등어.
예.
와, 진짜 고등어 짠, 찐 냄새고. 음, 이게 고등어예요.
예. 이게 술 뿌릴, 술을 뿌릴 필요가 없어요.
예? 뭐라고 잘못.
술을 뿌릴 필요가 없다고. 술 뿌릴 필요가 없다고.
아, 그러니까 잡내가 안 난다.
예.
완전히 뭐 다른 이제 비결 뭐 뿌리기도 해서, 예, 뭐 이제 처벌, 처벌도 하고 이러잖아요.
아니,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 그거는 역격하면 따지.
와,
여기는, 우리는 그런 거 없어요. 초벌 이런 거 없어요.
야, 비린내가 하나도 없네.
네.
잡내가 없어요, 잡내. 와, 진짜 놀랍다. 와.
아, 저 영감 좀 와서 먹으라면.
<laughs>
원래 입이 짜로. 우리 사장님은 입이 짜로서 안 먹어요.
음, 이건 사면 뭐야, 또?
참, 그거는 이민수.
음. 아하.
이민, 네, 이민, 이면, 이면수라고 그러죠.
이민수?
이면수, 이면수, 이면수.
아, 이면수? 극이야 이면수가 이게 있어요.
예. 도루묵이 아니고 이면수, 이면수.
우와, 도루묵이 아니에요. 음.
음. 와. 그러니까 생선이 이 맛이야. 진짜 본연의, 참 본연의 맛을 먹고 싶다. 여기 오시면 됩니다. 와.
근데 우리가 저 이 식비가 싸니까
너무 맛있다. 나 이게 얼마지? 잠깐 메뉴를 봐야겠네.
이게, 이게 이렇게 해갖고 사만 원.
음. 와, 가성비 짱인데?
예.
이렇게 굵은 먹갈치가 나오고.
예. 가서 이제 우리가 좀 싸요.
응? 음.
그렇다고 그래서 생선을 그냥 싼 거 갖다 쓰는 건 아니고
네네.
좋은 거.
와, 이건 얼마예요?
이거는 오만 원이요.
한 오, 오 인도 먹을 수 있는 사, 오 인?
네. 이거 이렇게 하면은 사, 오 인, 사 인 이렇게 먹죠.
그래요.
네.
최고입니다, 최고. 와, 이렇게 흥분될 수가. 너무너무 맛있어요. 모든 생선구이부터 묵은지 갈치찜, 갈, 갈비찜, 중대가 이렇게 따로 있고요. 고등어 정식부터 없는 게 없네요. 순두부, 와, 진짜 맛있게 보입니다. 제육볶음, 낙지볶음, 없는 게 없습니다. 우와, 사장님 여기 몇 년 혹시 단골이세요? 십 년. 대박. 처음부터 여기 오셨네요. 여기가 십 년 정도 됐다고 그러거든요, 사장님. 어떻습니까, 맛이 진짜? 죽이죠. 진짜 죽입니다. 그 말이 정답이고, 여기 오시면 우리 여기 단골 손님처럼 십 년, 이십 년 계속 갈 것 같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예. 네, 감사합니다. 가게 보십시오. 와, 너무너무 아늑하고 집밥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집밥, 그야말로. 자, 들어오십시오. 야, 대박입니다. 너무너무 멋있고, 와, 유달탕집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